어, 삼손은 마음에 드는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여 블레셋 민족들과 우호적인 관계를 맺으려고 하였지만 오히려 그들과 원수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 결혼의 과정 중 이 수수께끼 사건으로 인해 삼손은 자신의 아버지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르고 밀을 거두는 시기가 되자 자신의 신부를 보기 위해, 찾기 위해 딤나로 향합니다. 결혼에 실패하여 잠시 딤나를 떠났지만 삼손의 마음은 계속해서 결혼의 관계를 유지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화해를 청하기 위해 염소 새끼를 가지고 아내의 집에 방문하였지만 아내는 집에 없었습니다. 장인이 말하기를 삼손이 아내를 미워하는 줄 생각하고 친구에게 자신의 딸을 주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아마 이전에 행했던 삼손의 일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에게 이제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바로 딸의 동생이 더 아름다우니까 너는 그녀를 아내로 삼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듣고 삼손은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삼 절 말씀입니다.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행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무슨 기준을 가지고 삼손이 이렇게 말했을지 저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냥 이 메시지를 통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삼손이 지금 분노로 가득 차 보복만을 생각하는 모습일 뿐입니다. 물론 삼손의 이 복수극으로 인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진행되고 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사기 마지막에 결론의 메시지대로 삼손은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의 기준대로, 자기의 판단대로 행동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분노가 정당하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 반복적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분노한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분노는 분노가 아니라 의분이다 라고 말합니다. 의로운 분노. 이것은 불의에 대해서 내가 거룩한 분노를 가진 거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정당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거룩한 분노를 가지고 이 열정을 가지고 분노를 나타낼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이것이 자신의 그냥 감정을 앞세운 분노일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담긴 그 감정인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삼손은 오직 자신의 감정을 가지고 복수를 시작합니다. 이 복수의 이야기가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여우 삼백 마리를 붙들어 꼬리와 꼬리를 연결해서 불을 붙여 여우들을 블레셋 사람의 곡식으로 몰게 됩니다. 이 여우의 행동으로 인해 밀을 수확하던 이 시기에 블레셋 사람들의 경제적 타격은 매우 심각했습니다. 삼손이 행한 복수극으로 인하여 블레셋 사람들 또한 분노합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삼손의 아내와 그의 아버지를 불사릅니다. 포도원과 나무들이 불타버린 것에 대한 책임을 삼손에게 물은 것이 아니라 그의 아내와 부모에게 물은 것입니다. 여러분, 부, 분노를 통한 보복은 또 다른 보복을 낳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보복이 어떻게 됩니까? 그 범위가 확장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손이 행한 이 보복과 이 분노의 이 지경, 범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 사람에게 향하여 있다가 한 집안, 그리고 이제는 민족에게로 향하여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복수심이 이끄는 대로 마음껏 폭력을 행사했습니다. 여러분, 왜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났을까요? 왜 삼손이 분노하고 복수했을까요? 그 이유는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블레셋 민족들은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행위가 무엇이었냐면, 내가 무언가를 만약에 상처를 받거나 좋지 않은 것들을 받았을 때 분노하는 것이, 보복하는 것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블레셋 민족들과 오래 거주하다 보니까 그들이 행한 그 행, 행위를 답습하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생활해야 합니까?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생활하지 않으면 세상의 문화를 그대로 답습하기 때문입니다. 구약에 보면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으라는 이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럼 하나님의 행하심인데, 저는 이것을 또 다른 측면에서 어, 어떠한 공의와 사랑이 동시에 이루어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만약에 눈으로 만약에 누군가에게 해를 당했으면 눈 이상의 것으로 보복하고 싶은 것이 인간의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행한 대로 갚을 것이라는 말씀을 하지만 이것이 더 진행되지 않기 위한, 사람을 보호하기 위한 사랑의 마음 또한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인간의 연약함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보복의 행위가 더욱더 확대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내가 행하는 이 모든 행위가 내 감정에 치우친 것이 아닌가를 돌아보고 오늘도 겸손하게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뜻 안에서 행하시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기록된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판단이 아닌 오직 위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 안에서 모든 일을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도록 임하여 우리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삼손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 오늘, 오늘 이 시대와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연약하고 내가 부족하오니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자비를 내려주셔서 오늘 우리는 오직 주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쫓아 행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